행복한 동행과 함께 떠나는 책여행. 오늘의 책 내용은 사랑의 돌봄은 기적을 만든다. 제가 얼마 전에 호스피스 병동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 책 내용이 더욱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호스피스, 갓난아이를 돌보는 엄마의 마음으로. 사실 죽어가는 환자를 사랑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다. 푹 꺼진 눈과 깡마른 얼굴, 복수가 차서 힘들게 거친 숨을 몰아쉬는 환자를 사랑하기란 정말 쉽지 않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그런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그래서 사랑의 원천인 하나님, 인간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하나님께 자신을 접속시키고 그 사랑을 받아야 한다. 형광등은 스스로 빛을 만들지 못한다. 전력이 흘러야 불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인간 역시 하나님의 사랑에 접속해야 사랑이 흘러 들어온다. 우리는 사랑을 전달하는 도구에 불과하다. 하나님과 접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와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 사실 내 모습도 어떤 경우에는 암 환자보다 더 추할 때가 있다. 그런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환자를 보면 그가 불쌍히 여겨지고 어떻게 돌봐야 할지가 보인다. 나는 호스피스란 사람을 사랑하는 돌봄이라고 정의한다. 호스피스는 돌봄의 속성을 포함한 사랑의 활동이다. 간호사 수녀인 로치 교수는 돌봄의 속성 5가지를 주장했다. 돌봄이 제대로 되려면 첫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둘째, 능력이 있어야 한다. 사람을 돌보려면 사랑만은 안 되고 잘 돌보기 위한 능력과 기술을 갖춰야 한다. 셋째, 확신이 필요하다. 내가 정성껏 간호하면 환자가 좋아진다는 확신 내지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 넷째, 양심적이어야 한다. 내가 돌보는 이 환자가 만일 내 어머니나 나 자신이라면 어떤 돌봄을 원할 것인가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돌봐야 한다. 마지막으로 헌신적이어야 한다. 마치 상대방을 돌보기 위해 내가 존재하는 것처럼 헌신적인 마음으로 돌봐야 한다. 이 5가지가 모두 있어야 제대로 된 돌봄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러한 5가지 속성을 가장 잘 포함하는 돌봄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이를 돌보는 엄마의 모습에서 흔히 볼 수 있다. 호스피스도 엄마가 갓난아이를 돌보는 그러한 심정으로 해야 한다.
편안한 죽음, 인생의 마무리 준비. 교회 다니던 권사님이 위암에 걸리셨다. 어느 늦은 가을날 그분의 휠체어를 밀고 산책을 하는데 그분이 내 손을 잡더니 조용히 물으셨다. 김 집사, 정말 부활이 있어? 순간 당혹감이 밀려왔다. 그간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신앙도 좋은 분이셨기에 나의 당혹감은 더 컸다. 그만큼 환자들은 죽음 앞에서 절박한 심정이 된다. 나는 생각을 좀 해보자고 했다. 며칠 후 나는 할 말을 나름대로 준비해서 권사님의 휠체어를 밀고 다시 산책을 나섰다. 가을이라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있었다. 내가 부활이 있느냐고 물어서 속으로 흉봤지? 그분이 먼저 말을 시작했다. 권사님, 지금 저기 은행나무에서 뭐가 떨어지고 있죠? 낙엽이지. 이제 낙엽이 지고 겨울이 오면 저 나무도 죽은 나무처럼 깡마르겠죠? 그렇겠지. 권사님이 힘없이 고개를 끄덕거렸다. 그런데 봄이 되면 뭐가 나죠? 싹이 나겠지. 아무 생각 없이 대답을 하던 권사님이 순간 다시 말을 바꾸었다. 아, 있어, 있어, 부활이 있어. 그 이후 권사님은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하셨다. 기독교 신자로 평생을 사셨는데 부활이 없다고 느꼈을 때 얼마나 두려웠겠는가. 기독교 신자든 아니든 누구에게나 죽음은 두렵게 다가온다. 호스피스는 그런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매 순간 확인시켜주는 것이다. 그래야 편안히 돌아갈 수 있다. 호스피스 케어는 결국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도록 준비하는 사랑의 활동이다. 마치 볼품없던 누에가 화려한 나비가 되어 하늘을 날듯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잘 마무리하고 용서, 위탁, 약속, 죄에 대한 희망 등의 체험이 중요, 새로운 삶으로 옮겨가는 것처럼 잘 살아야 잘 죽는다. 죽음, 입시 준비하듯 준비해야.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을 웰빙이라 하면 사람이 사람답게 나이 들어가는 것이 웰에이징이라고 하고 사람이 사람다운 모습으로 아름답게 죽어가는 것을 웰다잉이라고 말할 수 있다. 어떻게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나이 들어가고 어떻게 죽어가는가도 중요하다. 호스피스 봉사자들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위해 돌봄 봉사를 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된다. 그리고 대부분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온 삶을 뉘우치고 삶의 방향을 돌이킨다. 자기를 위해 열심히 살던 사람이 호스피스를 통해 남을 위해 도와주며 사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경우를 흔히 본다. 호스피스란 임종자인 다른 사람을 돌보면서 결국은 봉사자인 자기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즉, 호스피스를 하다 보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배우게 된다. 또 죽음 앞에 당면한 사람들의 문제를 보면서 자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통찰력도 생긴다.
돈이 뭐길래 자식들끼리 저렇게 싸우게 하나. 나는 돈을 잘 쓰고 죽어야겠구나. 호스피스 병사자들은 타인의 죽음을 통해 결국 자기의 죽음을 준비할 수 있게 된다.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나이 들어 갈 것인가? 사람은 살아가면서 항상 죽음을 준비해야 한다. 죽음은 순서가 없기 때문에 늘 죽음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평생 살 것처럼 유서도 안 써놓고 재산만 쌓다가 갑자기 죽는 사람일 것이다. 장례식은 어떻게 하지? 마지막 말은 뭐라고 할까? 죽음에 대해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한다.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면서 정작 영원이란 차원에 들어가는 죽음에 대해 준비하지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남편은 2003년 사고로 급하게 죽음을 맞이했지만 죽기 전에 이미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해놓았다. 우리가 죽으면 장기 기증을 합시다. 남편은 우리가 이 땅에 빈손으로 왔다가 가는데 장기라도 기증을 해서 필요한 장기를 받으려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자고 했다. 그래서 우리는 장기 기증 서약서에 서명을 했다. 그리고 만일 무의식 상태가 된다면 호흡기도 끼지 말고 자연스럽게 죽을 수 있게 하자고 했다. 비록 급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했지만 남편은 이미 유서를 써놓고 통장 비밀번호와 보험 번호도 적어놓는 등 세밀하게 준비를 해두었다. 김활란 박사는 평소에 자신의 장례식은 천국행 황송 예배로 해달라고 미리 얘기했기에 훗날 돌아가셨을 때 장례 예배에서 행진곡을 불렀다. 이제는 자녀들에게 공부 잘해라가 아니라 사람답게 잘 사는 법을 가르쳐야 한다. 진정한 공부라는 것은 사람다운 삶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는 실제 삶에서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이므로 먼저 가정에서 부모가 본을 보여줘야 한다. 어려서부터 부모가 아이들을 데리고 봉사활동을 하고 자기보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돌보고 보살피는 것을 생활해야 한다. 이것이 돌봄의 문화를 정착시키는 일이다. 우리 요양센터에 노부부가 와 계시는데 부인이 큰 수술로 이곳에 와서 요양하며 남편이 부인을 간호하며 지내고 있다. 주말이면 꼭 먼 데서도 가족들과 친지들이 꼭 부모님을 뵈러 찾아왔다. 멀리 전라도에 있는 아들 내외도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 가곤 했다. 중학생인 아이들은 부모님을 따라 할머니 할아버지를 뵈러 왔다가 이곳 청소도 하고 뜰도 쓸고 풀도 뽑아주고 간다. 나는 이 아이들을 볼 때마다 그 부모가 아이들에게 사람답게 잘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정말 살아있는 교육을 한다는 생각을 했다. 바로 이것이 인간다운 삶의 현장을 배우는 공부다. 만약 부모가 아이들을 데려오지 않았다면 이런 경험은 하지 못할 것이다. 가족과 부모가 살아있다는 게 감사한 일이라는 것은 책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교육은 어려서부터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사람다운 삶이 어떤 것인지 뭔지 몸소 보여줘야 하는 것이다.
나는 노인들이 좋은 환경에서 노후를 즐기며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공기도 좋고 야채나 토마토 등 웬만한 것들은 직접 농사지어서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장소를 정했다. 그러나 자연환경은 좋은데 서울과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 자원봉사자들이 오기가 힘들었다. 미처 그 생각을 하지 못한 것이다. 특히 문화생활을 할 수 없는 게 가장 불편했다. 자원봉사자가 오면 이야기도 해주고 산책도 하면서 우리 부모님처럼 모시고 나들이를 하도록 해주고 싶었는데 이 점이 가장 안타깝다. 웰에이징의 비법. 노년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비결 중 하나는 감사, 사랑, 용서로 이어지는 사람들과의 감동을 매일 매시 체험하는 것이다. 어느 책에선가 읽은 미국의 유명한 두 축구 선수의 삶이 생각난다. 이 두 사람은 젊은 시절 똑같이 일류 선수로서 아주 좋은 경기를 보여주었다. 자연히 그들의 이름은 각종 미디어 매체에 오르내리며 끊임없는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선수 생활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찾아왔다. 그들의 이름은 사람들의 뇌리에서 곧 잊혀졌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반응은 전혀 달랐다. 한 선수는 은퇴 후에도 모든 축구 시합을 빼놓지 않고 보았으며 그가 소속했던 축구팀을 수시로 방문해서 후배 선수들을 따뜻하게 격려해주며 그들의 발전을 위해 정성을 쏟고 도움의 손길을 아끼지 않았다. 축구에 대한 그의 태도는 더욱 자유로워져서 시합을 할 때 피할 수 없었던 질투심이나 경쟁심도 없어졌다. 자연히 그는 모든 선수들로부터 과거의 그의 전적에 대한 인정을 받게 되었으며 좋은 평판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그 팀의 훈련자, 심판 감독이 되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퇴직으로 너무 실망한 나머지 다시는 축구장에 발을 들여놓지 않음은 물론 그 팀을 찾아가지도 않았다. 이제 더 이상 시합에 나가지도 못하고 경기를 할 수 없다는 것이 너무 괴로워. 나는 축구에 내 인생을 바쳤고 지금도 여전히 좋아하고 있어. 그런데 더 이상 경기를 뛸 수 없다니 너무 억울한 일이야. 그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비탄에 잠겼다. 생의 공허함과 사람들의 배은망덕에 대해 냉소적으로 대했다. 이제 그에게는 관심을 기울일 만한 일이 더 이상 없었다. 그의 황금시대는 그렇게 지나가고 말았다. 이 두 사람의 예를 보면서 퇴직 후 감사, 사랑, 포용과 너그러움으로 이어지는 감동을 체험하는 풍요로운 삶과 그렇지 못한 초라한 삶의 차이를 보게 된다. 아름답게 늙는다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감사하며 열정적으로 성실히 하는 것뿐 아니라 가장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갖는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몸을 위시한 모든 것을 사용하지 않아 결과적으로 낡음으로 점철되는 여생이 아닌 남을 위해 사는 새롭고 뜻있는 후반생이 되도록 끊임없이 배우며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인생의 주기로 보면 내리막길 같지만 천국을 향해 새 인생을 시작할 때다. 웰빙, 인생은 웰에이징 하다가 결국 웰다잉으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기 때문이다. 네, 정말 좋은 내용입니다. 이 책을 더 읽고 싶으신 분들은 꼭 사서 읽어보세요. 사랑의 돌봄은 기적을 만든다. 한국의 나이팅게일 김수지의 돌봄 인생을 책으로 쓴 내용인데 글마다 너무나 감동이 큽니다. 인생을 피어나게 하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다. 이런 주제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동행과 함께하는 책여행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여러분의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